자, 로드 엔진이고요. 주행중에 꺼짐이 있었던 건데요. 왔을 당시에는 배터리도 방전이 돼 있었고 충전도 잘 안 돼 있었습니다. 지금 한번 작동을 테스트 해보죠.
안장 빡쳤네. 담배 빡쳤네. 아무튼 수고했어.
자, 잘 돌죠. 네, 배터리 풀이고요. 3단 상태로 네, 소음도 없이 잘 도네요. 네, 그럼 이번에는 충전이 잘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네, 충전 잘 걸리고 있죠? 네, 충전 잘 되고요. 배터리 현재 풀 상태고요. 3단에서 소리도 조용하게 잘 돌고 있습니다. 자, 정비 완료합니다.